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의 차량은 12인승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제가 영상에 많이 올리지는 못하는 차량인데요. 아주 좋은 금액의 차량이고 또 옵션도 풍부하고 내외관 상태가 너무 좋아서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 차량 2019년 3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33,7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도 짧고 연식도 좋은 차량인데요. 정말 합리적인 금액, 저렴한 금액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특징으로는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그래도 승합차 중에 옵션이 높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본네트 단순 교환은 있지만 운행상에 전혀 지장 주지 않고요. 주요 골격 사고는 전혀 없는 주요 골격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차량 외관, 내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12인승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7272-7825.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헤드램프도 깨끗하고요. 하단 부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본네트는 교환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본네트 하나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주요 골격 전혀 사고 있지 않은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주행거리 짧습니다. 아직 3만 킬로대 주행거리 2019년 등록 차량입니다. 지금 제가 문을 다 개방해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실내 부분 큰 특이사항 없이 관리 잘 해주신 차량이고요. 그 외관 부분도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중고차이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감은 있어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비교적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중고차 특성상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도 깨끗하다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이 정도 지금 컨디션이면은 비교적 깨끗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부 특이사항 없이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입니다. 자, 제가 문 이제 닫아 볼게요. 자, 지금 쪽유리 보이시죠? 네, 요 쪽유리가 있고 없고가 중요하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자, 그랜드 스타렉스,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차량, 요 쪽유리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옵션 이따 보여드릴 텐데요. 정품 내비게이션, 통풍 시트까지도 들어가는 옵션 그래도 좀 갖추어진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한 60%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에도 한번 볼게요.
앞 타이어도 한 60, 70%, 70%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70%, 뒤에는 한 60% 정도 타이어 트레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뒤에서 본 모습인데요. 자, 12인승입니다. 이렇게 1열, 2열, 3열, 4열 해가지고 12인승 차량입니다. 자, 더뉴 그랜드 스타렉스여가지고 2018년식부터 나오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뒤에는 전혀 특이사항 없고요. 앞에 본네트 한 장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제가 약속드립니다. 자, 주행거리도 짧고 지금 현재 컨디션 너무 좋고 엔진 미션 보증도 아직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자, 쪽유리 보이시죠? 네, 쪽유리가 있고요. 자, 실내 시트 부분 아주 특이사항 없이 잘 관리가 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깨끗하죠? 외관 지금 상품화 과정이 다 마친 차량이기 때문에 광택까지도 다 지금 다 되어 있는 거고요. 조금 지저분한 부분은 도장이 있을 수 있습니다. 도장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아주 깨끗하게 잘 갖추어진 형태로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타이어 다시 한번 볼게요. 네, 한 70% 정도 확인되고요. 뒤에 타이어는 한 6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관 모습, 타이어 상태, 그리고 실내 시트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2019년 3월 등록 차량입니다. 큰 특이사항 없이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승합 차량이 여러 가지 용도로 쓰일 수 있는데 주로 종교 행사를 하시는 분들도 이 차를 많이 필요로 하시고 어린이 통학 또는 이제 학원에서도 많이 필요로 하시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주행거리 짧고 연식 좋은 차량입니다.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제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조금 빛이 밝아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현재 주행거리 33,788km 실주행거리입니다. 아직 짧은 주행거리고요. 엔진 미션 보증은 아직 잔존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2019년식에 33,000km대 주행한 차량이라 아주 좋은 컨디션 현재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옵션도 풍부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이 차량 이렇게 통화 버튼 보이시죠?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고요. 자, 지금 핸들 보이시나요? 이렇게 가죽 핸들, 핸들 깨끗합니다. 이 핸들 열선이 들어갑니다. 보이시나요? 네, 핸들 열선까지도 들어가는 차량인데요. 화물차에는 이렇게 열선이 잘 들어가지 않는 게 많아요. 자, 액티브 에코라 그래가지고 요 에코 기능이 있는 또 차량입니다. 자, 미끄럼 방지 버튼 있고요. 뒤에 조명 버튼 이렇게 누르시면은 조명 커지고 켜지고, 자, 보이시죠? 켜지고 꺼지고, 자, 앞에서 조절하실 수 있는 조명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12인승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차량인데요. 자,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간 차량 많지 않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볼게요. 아주 선명한 후방 카메라 화질도 확인되고 있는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상단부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만 꽂아주시면은 따로 등록 절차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블랙박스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자, 하단부 보시면은요, 이렇게 통풍 시트 보이시죠? 네, 통풍 시트, 3단 통풍 시트, 3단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 운전석만 통풍 시트가 있어요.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승합 차량 많지 않습니다. 이 차량 통풍 시트에 정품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갖추어진 옵션, 기본 옵션 이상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실내 상태 준수하고 괜찮습니다. 아직 비닐도 뜯지 않았고요. 이 정도 상태면은 저는 승합차로서는 충분히 상당히 잘 타셨다고 저는 판단이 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흡연 흔적 전혀 있지 않아요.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접이식 미러 보이시죠? 접이식 사이드 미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금액, 전국 최저가 금액 제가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외관 내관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주요 옵션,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운전석 통풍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접이식 사이드 미러까지 있는 옵션 준수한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도전합니다. 2019년 3월 등록에 33,000km 주행한 엔진 미션 보증이 아직 잔존하는 차량이고요. 본네트 단순 교환은 있지만 다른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 주행 컨디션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차량 판매 금액 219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제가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12인승 더뉴 그랜드스타렉스 차량입니다. 자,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방에 계신 분들도 홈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으시니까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